자, 마다솜을 상대하는 임희정 선수, 이번 시즌 교통사고 후유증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완벽한 컨디션은 아직까지는 아닌 상황이라고 하는데 또 이 매치 플레이에서 제 기량을 발휘할지가 궁금합니다. 핀까지는 72m. 임희정 더 날카롭게 붙였어요.
오, <laughs> 이야. 거의 concede를 받을 만한 거리예요.
예. 마다솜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다솜 선수가 올 시즌 들어서 뭐 성적도 괜찮고요.
그렇죠. 뭐 이번 시즌 국대 5인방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좀 루키 선수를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마다솜 선수가 플레이가 너무 좋아요.
아, 지금 현장에는 비가 조금 빗발이 강해졌네요. 네, 저 위치 아주 좋습니다. 핀 하이 약간 좌측인데요.
예.
저 위치에서 오르막 가장 좋은 위치에 갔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세컨 샷이 핀보다 낮은 쪽으로 플레이 대회 선수들이 나오다 보면은 뭔가 안 풀리던 선수들이 이 대회에선 좀 한 방을 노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이야, 이걸 잡네요.
마다솜. 현재 시즌 상금 랭킹 23위의 마다솜 선수.
임희정 선수의 공은 concede를 받기에 조금 애매할 수가 있는데 약간 내리막 옆경사이긴 합니다.
예. 가볍게 버디 성공하면서 타이로 출발하는 임희정과 마다솜 선수입니다. 아, 이 매치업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네.